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극.
아, 싫었다.
뭐 하는데 또 이거 하...
다시 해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극.
남매입니다. 오빠는 그거 선물 주고 아 이거 진짜 아차 싶은 경우가 있나?
음, 그때 딱 처음으로 여자애한테 딱 속옷 선물 딱 한 번 해봤는데, 이 뭐, 난 지금도 뭐 잘 모른단 말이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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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속옷 사이즈가 뭐 A 뭐 구십오 에이인가 뭐 A, B, C, D가 있는데 뭐 어떻게 해서 뭐 그런 걸 아직도 몰라.
어, 어. 잠깐만.
왜?
오빠 그때 속옷 살 때 내한테 전화했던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는 그때 딱,
아니, 저는 그때 오빠 여자친구 얼굴도 못 보고 몸도 못 봤는데 저보고 여자들 속옷 보통 뭐 입냐요? 보통 뭐 입느냐고.
아, 나 그냥 평균적인 거, 그냥 평균적인 걸 입으면 딱 맞겠다 싶어가지고 나 그런 거 모르니까는 일단 여동생이니까는 물어볼 사람이 언니한테 이걸 물어볼 수가 없잖아.
응, 응.
언니한테 전화해서 여자 속옷 혹시 사이즈 뭐 입는데 언니 이렇게 물어볼 수가 없다 이거.
그럴 때만 동생 찾지 마라. 내 선물 좀 그럼 같이 사줘야지. 야, 동생, 니는 그럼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데? 이러면서 내 것도 좀 사줘야지.
니 거는 니가 알아서 사야지. 뭐.
돈이라도 주든가.
그래 돈 줄게 싸워봐.
아, 진짜. 또 기념일인가 생일이라서 선물 사려고 하는데, 음, 나 기억력 좋지.
음 맞다. 생일이었을 끼 아마도. 음.
어, 아직 살아있다. <laughs> 이거 사이즈 어떤 거 사면 되는데 뭘 사면 되는데 이러면서 영상통화였나 막 속옷 자꾸 비치면서 어떤 거 사줘야 하나 사이즈는 뭐 사줘야 하나 이렇게 하는데
아니, 내가 그래서 여자 평균 사이즈가 뭐냐고 니한테 이런 식으로 말했을 건데.
아니 평균이 난 뭔지도 모르고 왜냐면 여자들은 알다시피 내 친구가 속옷 사이즈를 뭐 입는지 솔직히 모르지 않아요?
네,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팬티 입으면은 뭐 거의 팬티 팬티.
몰라. 여, 어, 이건 뭔데? <laughs> 어,
남자는 이제 뭐 런닝은 뭐 무난하게 입고 팬티 물어보면 거의 뭐 허리가 뭐 다 비슷하다 이거 뭐 삼십, 삼십이, 삼십사 이러니까는.
어, 어, 어. 그래 남자들은 뭘 사기가 쉬운데 여자들은 진짜 안 쉽지.
아 여자도 나도 뭐 그래갖고
어. 그래서 결국 뭐 샀는데? 그리고 내가 결국은 아 그걸 내한테 물어보면 내가 뭘 내 오빠 여자친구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laughs> 모른다 이러면서
어 모른다 이러고 끊었어. 모르다 모른다 이러고 딱 끊어가지고 이제 아주머니한테 혹시 이거 여자의 체형이 그냥 무난한 한국 스타일인데
무난한 한국 스타일. 와 퀴즈.
평균 평균적인 한국 스타일인데
진짜 내가 속옷 가게 사장이었어도 이건 퀴즈다. <laughs> 퀴즈.
평균 평균 신장을 가진
아니 근데 미안한데 손 잡고 평균 이런 식으로 좀 이상한 제스처 딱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네, 평, 평균 신장의 예, 여자분 여자인데 어떤 것을 어떤 거 사는 게 낫냐 이러면서 그랬더니
어떤 거 주던데 기억나나?
팬티 제일 작은 거랑 그 위에 제일 작은 거랑 해가지고 이렇게 사갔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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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사서 갔는데 줬어. 오빠야 나 사이즈 모르는데 어떻게 샀어 이러는 기라.
어,
그래가지고 그냥 일반 체형이니까 그냥 달라고 해서 그걸로 사왔다.
어, 어.
사이즈부터 틀렸대 이미.
어?
차라리 속옷은 사이즈를 알고 선물을 주면 좋은, 어, 차라리 알고, 아, 평소에 여자친구 좀 사귀고 나서 좀 친해지고 그런 걸 오픈할 때쯤에 차라리 물어보고 이제 그 사, 사이즈를 이제 사주면 진짜 고마운데 큰 사이즈를 사줘라.
아, 물어봐야 되겠다, 근데 진짜. 음, 음, 그치, 그치. 음, 물어보고 사야 되겠다. 음.
사이즈를 모르면. 아, 그래갖고 모르겠으면 큰 사이즈를 사주는 거지.
팁, 팁 혹시나 모르겠으면? 음.
기분이라도 좋아라고. 어, 난 네가 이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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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몸매가, 어, 뭐, 뭐라 해야 하노?
뭔가 큰 사이즈라면 여자는 이제 뭐 기분이 좋, 뭐 자부심,
어, 어, 네 바디 라인이 너무 이렇게 완벽해서, 어, 너무 판타스틱 해가지고 <laughs> 내가 이 정도 내가 이렇게 사이즈를 몰라서 이렇게 샀다, 처음 사봤다 이런 거 있다.
자부심이 생긴다 뭐 이런 거 아이가? 핫하네. 어, 핫하네, 핫해, 핫해. 어.
내가 두 번, 세 번 사봤어도 처음 사봤다 이러면서 하면 아, 여자친구가 아, 이제 웃으면서 좋아하는 거지.
아, 그러지. 어.
선물이나 뭐 이런 거 절대 절대 사지 말라고 한 두세 번은 얘기하길래 그런 건 남자들이 사달라는 심리야?
음. 아, <laughs>
<laughs> 나 이런 이런 건 좀 진짜 처음 겪어봤다. 딱 한 명한테.
좀 강조하면은 사달라는 거 아닌가?
아, 그러면 물어봐야 해. 혹시 뭐 갖고 싶은 거 있냐고. 그러면 막 손사래 치면서 아니 그런 거 없다고.
음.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 않나, 그거는?
나 진짜 그런 거 좀 웃기더라. 너무 코믹 코믹스럽더라.
그래.
상대방은 진지하게 자꾸 저, 나한테 아니 진짜 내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니 뭐 진짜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니 뭐 내 선물 같은 거 사고 이런 데 쓸데없이 돈 쓰지 마라.
음. 음.
내 그런 거 진짜 안 좋아한다. 이렇게 막 궁서체로 얘- 궁서체 그 궁서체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씨, 어려운데?
진지하게. 그리고 나는 오씨 뭐지 나는 어 선물도 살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아, 내 진지하게 니 진짜 내 선물 같은 거 사지 마라 이렇게 하니까 아, 뭘 사오라는 뜻인가?
어렵다. 그러니까 강한 부정이 긍정, 어, 강한 부정이 긍정일 때도 있고, 아니면 진짜, 나 진짜 사지 마.
강한 긍정처럼. 어, 어.
이런 거일 수도 있는.
아니 근데 상대방이 뭐 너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묻지도 않았는데 그런 심리는 뭔데?
어, <laughs> 나, 어, 뭐지?
<laughs> 진짜 웃기지 않나?
일단 뭐 던져보는 건가?
하여튼 그때 그 모르겠 그때는 그 심리를 파악을 못했어요. 결국 뭘 사, 뭘 사가야 하는 건가? 살 생각이 없었는데 해서 모르겠어.
아, 사줬나? 안 샀나?
아, 뭘 작은 거나 하나 샀지. 뭐, 뭐 자꾸 뭐 저렇게 작은 왜 때리는데?
음, 뭘 안, 안 때리더나? 사오지 말았는데 사왔으니까. 사오지 말았는데 왜 사왔어? 이러면서 오빠, 이렇게 막. <laughs> 그런 거 안 하고.
또라이가.
여자가 이제 받고 싶은 거랑 이제 남자가 뭐 받고 싶은 거 이렇게 해서 한 인터넷에서 이제 제가 일단 찾아봤는데 나 너 좋아하냐 이러면서.
어. 근데 뭘 봤냐? 나 너 좋아하냐? 나 너 좋아해. 되고 나 너 좋아하냐? 술 마셨나 오늘?